그림이란 저한테는 즐거움? 저는 신원중학교에 다니는 황지현입니다. 취미는 그림 그리기고요. 가족관계는요, 엄마랑 동생 세 명이랑 저 있어요. 사람들한테 그림 그려주는 일을 하거든요, 가끔. 그림을 그려서 사람들이 반응이 좋으면 기분이 좋아요. 재미있고 힘들 때 그림 그리면 그때 되게 감정에 맞춰서 그림이 그려지는 것도 신기하고,
어느 날 학교 갔다 오더니 그림을 잘 그리고 싶대요. 얘를 제가 뭐 건강하면 나가서 뭐 일당이라도 하든지 해가지고 얘를 좀 학원도 보내고 하겠는데 그런 게 안 되니까 아이들 얘네 아빠가 이제 막내 낳고 저랑 헤어졌어요. 혼자 애들 키울 수 있을까 이제 걱정되는 거지. 아프긴 해요. 암 수술을 했었어요. 근데 이제 얘네가 엄마 수술하라고 우리끼리 잘 지낼 수 있다고 이제 컸다고 막 이러면서.
물건 같은 거 살 때 저도 사면 돈 드니까 그냥 안 살 때도 있고요.
그래서 얘를 좀 전문가한테 보이고 싶은데 그런 길이 없고.
황지현 학생 같은 경우에 그림을 배우지 않았는데도 실력이 좋아서 좀 놀랬고요. 이제 어린 나이지만 되게 재능이 있고 자기 이제 감정 표현을 좀 그림에 좀 잘 나타낸다라는 것, 그 강점을 좀 많이 키워서 빨리 개발했으면 좋겠습니다.